자유롭게 하세요. 5분만 찍으니까 자유롭게. 노래 너무 잘하시네, 저기.
그죠, 사모님이.
처음인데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뭐 잘 못한다 하더니 더 잘하네, 그냥.
나 처음인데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너무 잘, 진짜로.
주여 감사합니다.
아내가 완전 작품이야, 아내가.
주여 감사합니다.
초보 아니야.
난 이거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초보 아니야.
내가 못하는 줄 아시고.
아멘.
그러면 그거를 이제 갖고 전할 때 내가 내한테 아우, 난 너무 잘했지 하면서 또.
응. 그러니까
근데 이 전도지 너무 안 이뻐요. 내가 보기엔 너무 이뻐서 지금 좀 누구든지 주고 싶은데 아우, 그 중에 한 분이 지금 뽑혔네.
참을 수가 없어서 나왔어요.
지금 뽑히신 분이에요. 이러고 주면 되잖아요.
하나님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이러면서.
제가 이거를 갖고 기도하면서 만들었는데 또 어떤 분을 꼭 주라는 마음을 주셨는데 오늘 하나님이 딱 그냥 그 준비된 자를 붙여주셨어요.
당첨되셨어.
정말 기도해서 만나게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멘.
이거 한번 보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멘.
그리고 또 예수를 믿는 사람을 만나면 그러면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받았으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돼야 되잖아요. 그럼 이걸 하나 받았으니까 한번 꼭 전하세요. 이러고.
음.
수준 있는 찬양을 듣게 되는 오늘.
그래서 하루 종일 들어요.
그러니까 진짜 좋다.
네.
저도 성함다가 이렇게 돼 있다.
네.
나도 들어야 되겠어, 집에서.
네.
음.
주님 감사합니다.
이거 예쁘지 않아요?
오, 우와.
예쁘죠?
점점 와.
오, 색깔이 다 어울렸다. 색깔이. 그래, 그 작은 거 넣으면 더 좋아요. 작은 거.
너무 예쁘다.
주님, 주님, 갈수록
아이디어 너무 좋아.
난
아이디어가 지금
와,
진짜 내가 이거를 하는 게 믿기지 않는다.
많고.
와,
지금
<laughs> 우리
웬일이야.
여기 지금 선교사님이 만드는, 예,
하나님은 솜씨가 좋으셔. <laughs> 나같이 <laughs> 처음
와,
너무 이쁘죠? 여기도.
해보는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 솜씨가 너무 좋으셔.
여기 이쁘죠? 여기.
웬일이야.
자, 그거 한번 봅시다. 잠깐만, 만드는 거 한번 봅시다.
응.
어떤 거?
아이고, 우리 또 첫 솜씨인데, 우리 집사님 첫 솜씨.
제 첫 솜씨.
너무 이쁘죠?
순수해.
이쁘죠?
<laughs> 순수해.
첫 솜씨인데 이렇게 이뻐요.
첫 솜씨가 순수해.
자, 우리 또 첫 솜씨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 때 예수님을 찾아보세요. 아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라. 작품이 자꾸 나옵니다. 작품이. 갈수록 작품이 자꾸 자꾸 자꾸
맞아, 맞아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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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만들어서 전하기도 하지만 전시회를 한번 해야 되겠어요. 그냥 나눈 게 너무 아까운 정도로 작품이 좋은 게 많습니다.
맞아.
이렇게. 저는 이제 이 전단지를 안에 넣었는데 우리 선교사님 이렇게 또 밖에서 이렇게 딱 붙이고 이렇게 주는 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하죠.
목사님도
나나나. 아이고 정말 이거 봐봐요. 요거도 요거도. 예. <laughs> 너무 이뻐요. 아유 너무 이뻐요.
어머나!
너무. 아유 너무 이뻐요.
할렐루야. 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비슷하다.
겉장만 했어요.
웬일이야.
어머머머 십자가를 그 안에 들어.
너무, 너무 예쁘다.
어머머머머 세상에
아이디어다.
아직 거긴 안 했어요.
저들어만.
아이디어다, 아이디어다.
여기 여기. 아이고 십자가 그 안에 넣었지 어떻게 아나.
너무 예뻐.
저기 나도 넣어야 돼. 나도 십자가 넣어야 돼. 까만 걸로.
까만 걸로?
까만 거 여기 많아.
나도 십자가 넣었어.
여기 많아요.
아 여기 나도 십자가 하나 넣어야 돼. 여기다가. <laughs>
하나님이 지혜를 많이 주시네요.
주님.
이야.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원래 물고기도 이거 낚시할 때 초보가 낚아요. 큰 거 배워. <laughs> 아시죠?
이름 때문에.
그냥 하는 거야 막.
이야, 예쁘다. 나도 응용해야 되겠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십자가. 십자가 빽빽해지네. 애를 왜 그리 많이 낳았을까 그분은.
이제 하나님의 군사로 사용하려면
10명 정도 낳았어요.
하여튼 가까이 되신 것 같은데 뭐가 엄청. 예. 근데 사모님이 인품이 너무 좋으신 것 같더라고.
목소리에 나타나네요.
그죠? 예, 맞아. 목소리.
푸근함이 나타나요.
그리고 간단하게 예수 이렇게 써보세요. <laughs> 이렇게 하고 안 써도 돼, 글씨.
어,
아우, 주여, 주여, 주여.
너무 너무 이쁘다.
아이고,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점점 풍성해지고
그쵸?
점점 점점 성숙해져가지고 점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그 저 뭐야 하나 주세요. 작은 사랑표.
작은 하트? 뭐?
까만 거, 까만 거, 까만 거. 아유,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이쁜데. 빨간 거, 빨간 줄. 이런 거. 아유, 목소리가 너무 너무 정말 깨끗하고. 우리가 예, 내가 우쿨렐레하고 기타를 배우는 이유가 전도 현장에서 찬양으로 사람을 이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도지도 이렇게 주고 하면 되거든. 근데 한국 사람도 그렇지만 외국 가니까 찬양이 정말 먹히더라고.
저, 음,
그 우리 그 이스라엘 그 시내에 가가지고 처음에는 막 이렇게 전도를 하다가 그때 있었나?
아니, 저는 못 봤어요.
하다가 어느 날 이제 전도를 이제 잘 이렇게 안 되니까 기타 갖고 온 그 청년이 기타를 치기 시작하고.
너무 가고 싶.
이거 벗어도 돼요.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런데 사람이 다 모였어. 예, 이제 오늘은 잠깐 한 것도 있어요. 하여튼 이렇게 열심히 우리가 전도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도전 받으시고 전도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화요일, 토요일 오셔서 전도지도 만들고 떡을 떼며 교제하고 말씀과 또 기도와 찬양으로, 예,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시간을 가집시다. 감사합니다.